안녕 친구들, 안녕 강냉이 친구들, 오소리 원장이에요. 저 오늘부터 교정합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안과 의사가 라식 안 하고 라섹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교정과 의사도 치아 교정 안 하는 줄 알아서 제 몸 희생해서 오늘 교정을 시작해 볼 예정입니다. 저 뭐 해야 되죠? 엑스레이 찍어 볼까요?
엑스레이요?
네, 엑스레이 찍겠습니다. 자, 이제 엑스레이 찍으러 가볼게요. 엑스레이를 찍어야 분석을 하겠죠, 저를. 저 분석해서, 참고로 저 교정 네 번째예요, 네 번째. 네 번째 교정입니다, 여러분. 안녕, 나 간다. <laughs> 자, 우리 선생님들이 나오는 거 창피해 하니까 셀프 촬영이에요, 셀프 촬영. 머리가 커서 전 됐어요. 찍으세요. 자, 여러분 안녕. 나 찍을 거예요. 무서워. 무서워요.
촬영 모드로 이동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촬영이 완료됐습니다. 에서는 저선량 CT가 도입된 방사선 안심치과입니다.
이거 생각보다 혼자 이 방에서 엑스레이 찍는 거 무섭네요, 여러분.
눈을 뜨시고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.
자, 심장. 이제 뭐 해야 되죠? 저 이제 뭐 해야 되나요?
뭐야, 장치 붙이셔야죠.
진단해야죠.
아, 진단하실 거예요?
<laughs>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이동훈 환자분, 지금부터 진단을 시작할게요. 여러분, 라이브 진단. 여러분 궁금하죠? 병원 가서 진단하면은 뭐 하는지 궁금하죠? 참고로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실 볼 기회는 없는데 원장님이 다음번에 오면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저희는 이거 직접 보여줘요. 저희는 환자분한테 오면은 직접 이거 분석하는 거 보여주거든요. 하여튼 라이브 진단이에요, 여러분. 이런 거 하는 거예요, 저희. 엑스레이를 분석할 거예요. 저 왜 주걱턱이죠? 여러분, 저 원래 주걱턱이 아닌데 이거 목살, <laughs> 이게 목살 뭐죠? 저 목살 살 쪄가지고. 아, 슬프네요. 하여튼 진단해 볼게요. Nasion, sella, porion, orbitale, pterygoid, basion, hinge, axis. 지금 뭐 하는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치아교정 생각하면은 단순하게 치아만 움직이는 거지? 라고 생각하시죠? 아니에요. 저희 사실은 턱뼈를 분석해가지고 턱의 형태라든지 그런 것들을 밸런스를 잡아주는 게 교정과의 영역이에요. 생각보다 넓죠? 하여튼 이렇게 막 찍어요. 이거 한 5분 걸려요. 치아, 오, 치아 나왔죠? 아래 앞니, 자, 나왔어요. 어금니, 와우. 아래 어금니, 오, 예! 좋아요, 좋아. 보이나요? 잘 보이고 있나요? 저 근데 진짜 왜 주걱턱이죠? 저 이거 왜 나왔나요, 이거? <laughs> 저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요? 그래서 여긴 또 왜 이렇게 튀어나왔냐? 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원시인 같이 생겼나요? 저 혼자 착각인가 봐요. 저 몰랐는데 코가 엄청 높네요. <laughs> 내 코 왜 이렇게 높아?
나도 몰랐던 사실을. 저 사실 제 얼굴 분석하는 건 처음이거든요. 아, 옛날에 했나? 옛날이랑 좀 바뀐 것 같아요. 살쪄가지고. 나 이거 턱 내밀고 있었나? 이거 나 왜 주걱턱이지? 살 엄청 많이 쪘네요. 뚱뚱하네요. 턱이 없어 세상에. 근데 자, 이제 위턱을 그릴 거예요. 위턱. 위턱 이렇게 생겼어요. 몰랐죠 여러분? 와우, 턱이 만들어지고 있어요. 이제 여러분 상담 받으면 와서 이런 거 하는 거예요. 이런 거 하면서 사실 이거 할 때 이렇게 헛소리 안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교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, 질문하는 거 답변 받고 그래요. 또 뭐 하시는 분인지, 뭐 그다음에 뭐 힘든 건 없는지, 뭐 교정하는데 문제될 만한 거 없는지 이런 거 다 물어봐요. 왜냐면 중요한 게 이제 사실 교정이 이제 오래 하잖아요. 오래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해요. 왜냐면 이제 어떤 일들은 교정에 방해되는 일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하면서 제가 주의해야 될 것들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뭐 스케줄도 있잖아요. 뭐 결혼하신 분들도 있고, 임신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, 뭐 다양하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. 요거 하면서 이거 오래 걸리잖아요. 이거 보통 다른 분들은 이제 이거 환자분 앞에서는 안 하고 보통 이제 밖에서 해서 보여주거든요. 나 코뼈는 또 여기 왜 없지? 제 코뼈 어디 갔죠? 코뼈 왜 이렇게 두꺼워졌냐? 늙었나 봐요. 늙으면 이렇게 되나 봐요. 짜잔! 숫자가 보이죠? 나 이가 왜 튀어나왔냐? 나 몰랐네. 저 몰랐는데 저 치아가 위에 앞니가 좀 튀어나왔네요. 와이프가 맨날 주걱턱이라고 해서 놀리는 건 줄 알았는데 진짜 주걱턱인가 봐요. 사실 어렸을 때 교정을 주걱턱 교정을 한번 했거든요. 주걱턱까지 아니에요. 숫자가 1.3이니까 그래도 약간 나오긴 나왔네. 나 왜 이러니. 자, 보면은 위에가 치아가 옛날에 알려드렸죠? 116이 정상이에요. 122.2면 나온 거예요. 나 근데 한 번도 나왔다 생각 안 해봤는데. 아래는 정상이에요. 93.6, 90 정도가 정상이거든요. 이거 턱 기준으로 보면은 이 턱이 원래 이거 뒤에 있어야 되거든요. 저 이게 왜 나와 있죠? 저 이 뒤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 번도. 잘못 찍었나? 아래 입술 되게 많이 나왔네요. 하지만 저는 발치 교정 안 할 거예요. 저 지금까지 외모에 만족하고 살았어요. <laughs> 저 그냥 이대로 살 거예요. <laughs> 그냥 전 치아가 좀 삐뚤삐뚤해가지고 교정을 하려는 거예요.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자, 일단 엑스레이 분석은 다 됐고 보면서 좌절만 했어요. 내가 이런 문제가 있구나 처음 알았거든요. 이게 나 맞나? 딴 사람 건가? 옛날에 찍었네? 옛날에 정상이었는데? 아, 보니까 제가 턱을 내밀고 찍었나 봐요. 이러면 안 돼요. 알았죠? 이러면 다시 찍어야 돼요. 하지만 옛날 거 보니까 정상이에요. 저 정상이네요. 옛날 거거든요. 저 정상이에요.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근데 코는 나죠, 여기선. 찍으면서 아까 무서워서 흔들었나?